로즈메리가 건강한 모발에 훌륭한 치료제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오늘은 로즈메리를 사용하는 방법 3가지와 그 이점을 모두 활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배워보자. 건강한 모발을 위해 로즈메리를 사용해 본 적이 없다면 모발의 윤기 회복과 두피 상태 치료를 위한 훌륭한 치료제를 놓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아직 늦은 것은 아니다. 다음과 같이 효과적인 요법 3가지를 확인해보자. 로즈메리의 이점. 모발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 로즈메리를 사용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 중 하나이다. 로즈메리는 다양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한 연구에서 언급했다시피 로즈메리는 모발 성장을 자극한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탈모, 모발 밀도 손실 또는 피부염으로 나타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다. 이는 실제로 사람들이 가장 흔히 경험하는 문제 중 하나이다. 또한 이 연구에 따르면 로즈메리는 두피의 살균, 치유 및 자극 특성을 선사한다. 따라서 상처를 완화하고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된다. 건강한 모발을 위한 로즈메리 요법. 로즈메리가 어떻게 모발을 개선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으니 지금부터 이 식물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요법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자. 1. 로즈메리 오일. 로즈메리 오일에는 여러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두피에 직접 도포하여 마사지하는 것이 이 제품을 사용하기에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 이 제품은 구매하거나 집에서 직접 만들 수 있다. 집에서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먼저 용기에 로즈메리 식물의 줄기와 잎을 넣는다. 그 다음 용기를 올리브 오일로 채운다. 한 달간 찬장과 같이 어둡고 건조한 공간에 보관한다. 한 달이 지나면 찬장에서 꺼내어 오일을 따라낸다. 보다시피 이 오일을 만드는 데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언제나 구매하는 방법도 있으니 함께 참고하자. 시중에서 구매할 경우에는 100% 천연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자. 2. 로즈메리 워터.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요법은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으며 샤워 후 모발 전체에 뿌려서 사용하면 된다. 이 방법은 엉킨 모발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두피에 직접 도포할 수 있으므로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가장 먼저 물이 담긴 냄비에 로즈메리를 넣고 물을 끓여 로즈메리 infusion을 만든다. 물이 끓을 때 불을 끄고 infusion을 우려낸다. infusion이 식으면 물을 따라낸 뒤 스프레이 병에 붓는다. 3. 로즈메리 토너. 지금까지 로즈메리 오일과 로즈메리 워터 만드는 법을 배웠으니 이제는 로즈메리 토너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보자. 이 제품은 물과 오일만 있으면 된다. 이 두 재료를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확실히 눈에 띄는 모발에 매우 강력한 혼합물이 완성된다. 물 2컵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로즈메리 5숟갈과 오일 10방울을 넣는다. 너무 차가워지지 않을 정도로 살짝 식힌다. 미지근한 토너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두피에 도포한다. 이 토너는 특히 피부염으로 인해 두피가 가려울 경우 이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 또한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모근을 강화하며 과도한 탈모를 예방한다. 꾸준한 사용이 중요하다. 로즈메리는 모발과 두피를 치료하는 자연적인 방법이므로 효과를 보려면 꾸준하게 사용해야 한다. 크림, 팩 또는 기타 제품으로 치료할 때는 항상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 한다. 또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이 글에서 소개한 요법을 모두 시도해 볼 것을 추천한다. 생활 방식에 따라 로즈메리 워터가 자신에게 더 잘 맞는 제품일 수 있다. 아니면 로즈메리 토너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도 있다. 모발에 로즈메리를 사용해 본 적이 있는가? 어쩌면 피부염 또는 탈모를 위한 해결책이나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을 이제 막 발견한 것일지도 모른다.